오늘은 신비로운 년 월에 관한 바바 방가의 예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진리를 찾는 분들과 지식을 간직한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눈앞에 이미 펼쳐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가장 깊은 미스터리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신비로운 년 월이라는 맥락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소름 끼치는 관련성을 얻고 있는 바바 방가의 예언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평범함의 벨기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고 사건의 지평선 너머를 엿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야기할 내용은 여러분의 세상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끝 먼저 에너지에서, 다음은 정신에서, 마지막은 현실 자체에서 세상은 무너지고 진실은 침묵 속으로 부서질 것이다. 태양이 아닌 세상 내부에서 오는 어둠. 수십 년 동안 공책에 묻혀있던 이 말들은 종종 은유로 치부되거나 번역 과정에서 왜곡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년월 그녀의 예언은 소름 끼치는 명확성을 얻고 있습니다. 무언가 일어나고 있으며 그것은 지정학뿐만 아니라 영적인 영역입니다. 사회 불안, 기한, 대기 변화, 데이터 오류, 정신적 급증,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세계적 긴장감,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패턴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바로 바바 방가가 예견한 것입니다. 바바 방가의 가장 불안한 예언은 무엇일까요? 특히 구동구권 국가들로부터 년대 초반에 부분적으로 유출된 한 문서는 여덟 번째 문의 어두운 달을 언급했습니다. 그 안에서 그녀는 일련의 사건을 설명했습니다. 주요 지역의 위성 신호, 갑작스러운 손실, 지구 자기장의 자기 교란, 집단 행동의 대규모 심리적 변화, 의식과 진실 사이의 날카로운 분열, 이것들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면은 이 모든 것에 대해 소름 끼치는 성취를 가져왔습니다. 월에는 특정 위도에서 지리, 공간 및 통신 위성의 간헐적인 중단에 대한 수많은 보고가 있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에 노아는 예상치 못한 태양 활동을 보고 있습니다. 플레어가 아니라 철새 고래 심지역 유도 시스템의 행동을 변경한 저주파 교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이 시작되면서 언론의 히스테리가 아닌 더 깊은 무언가, 공명하는 두려움, 민간의 장에 대한 긴장감 때문에 전 세계 인구에 걸쳐 감지할 수 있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왜 월인가? 왜 바바 방가는 다른 많은 신비가들처럼 이 달을 특별히 언급했을까요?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월은 전환점이 되는 달, 즉 평문으로 위장된 끝에 이상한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년 월에 실제로 발발했습니다. 히로시마 원자폭탄은 년 월일에 투하되었습니다. 소련의 붕괴는 년 월에 실패한 쿠데타와 공황으로 가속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월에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카불의 혼란스러운 함락은 월 중순에 일어났습니다. 월은 불이 아닌 그림자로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시스템은 소음이 아닌 혼란으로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바바 반가가 묘사한 것입니다. 폭탄에 의한 죽음이 아니라 눈물 내 의한 죽음일 것이다. 지도자들은 말하겠지만 아무도 듣지 않을 것이다. 진실은 한 계절 동안 잠들 것이다.
이러한 현상들 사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주요 언론에서 거의 보도되지 않은 이 보고서는 이러한 개인들 중 다수가 시간적 혼란, 감정적 분리, 그리고 공기가 변한 것 같은 느낌을 묘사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뇌와의 지자기 상호작용과 관련이 있을까요? 오랫동안 기각되었지만 이제 바바 반가의 경고와 정확히 일치하는 이론입니다. 검은 다른 사람들을 내면으로 향하게 하고 정신은 회전하지만 눈은 더 이상 보지 못합니다. 면 월세의 나라는 이미 전문가들이 완전히 설명하기를 꺼리는 설명할 수 없는 인프라 중단으로 고통받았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예상치 못한 센서 간섭으로 인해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의 항공교통관제 시스템이 중단되었고 남미 일부 지역에서 수십억 달러의 거래에 영향을 미친 몇 분 동안 지속된 대규모 은행 데이터 지연, 통신 위성에 영향을 미친 짧지만 전 세계적으로 분산된 인터넷 라우팅 오류. 이들은 공식적으로 기술적 결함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러나 비공식적으로 유럽과 아시아의 사이버 분석가들은 하드웨어 논리 시스템 및 잠재적으로 인간 인지에도 영향을 미치는 전자기 이상 현상의 융합에 대해 더 큰 패턴에 대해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묘사된 검은 월의 선봉대가 기계와 정신을 건드리는 느리고 조용한 파도 펼쳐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고 그녀는 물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인가라고 우리는 되풀이합니다. 국제연합은 단지가 아닌 국가이다. 이 부분은 방가에 덜 알려진 기억의 조각들에서 메아리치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공기가 철맛이 나고 빛이 슬픔을 가져올 것인 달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시적이지만 이 문구들은 이제 특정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실제 상태를 반영합니다. 산불에서 발생하는 에어로졸과 미립자의 증가가 일광의 질감을 변화시키다. 일부 유럽 계곡과 동남아시아 평원에서 주민들은 이상한 현상을 보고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하늘은 불을 보여주었지만 천둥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침묵이 시작될 때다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 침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적인 의미에서 침묵은 종종 목소리 진실 저항의 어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이번 월은 검열의 불안한 층, 군사작전 중예 차단 구역, 그리고 놀랍도 조율된 인터넷 장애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징조가 반가가 경고한 대로 정확히 나타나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점점 더 커지는 침묵으로.
여기 무언가 소름 끼치는 것이 있습니다. 바바 방가는 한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과학 여문은 자기 북극이 시베리아 쪽으로 이동한 속도가 갑자기 빨라졌다는 것을 알아차려. 이것은 공상과학처럼 들릴 수 있지만 확인되고 측정 가능합니다. 실질적인 영향은 무엇일까요? 시스템의 오정열새와 바다, 동물이 잘못된 장소로 이동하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 자기 북극이 시베리아 쪽으로 역전될 가능성, 지구의 자기극, 우리 행성의 역사에서 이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것을 서쪽에서 북쪽으로 이동하는 지정학적 영향력에 대한 증가하는 보고와 결합하십시오. 그리고 바바 방가의 경고가 문자적 비유적 나침반 지점이 더 이상 우리라 생각했던 것이 아닌 세상을 묘사했을 수 있다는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지도가 역전된다면 다른 무엇이 뒤따를까요? 그것은 작게 시작되었습니다. 침묵 때문에 그 침묵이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는 수십 년 전에 아무도 제대로 설명할 수 없었던 진술의 소름 끼치는 성취를 봅니다. 이번 월 우리는 자연적인 것보다 의도적인 방해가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AI 기반 시스템이 흔적을 숨기면서 사이버 공격이 더욱 정교해짐에 따라 정부는 그것의 얼마나 많은 부분을 통제력을 잃었는지 인정하기를 꺼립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월은 역사에서 반복해서 압력 지전이 되었습니다. 아니면 바바 방가는 우리가 그것을 이해할 데이터를 갖기 훨씬 전에 펼쳐지는 패턴을 진정으로 보았던 것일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사람들의 행동 방식, 시스템의 반응 방식, 정부의 통제 강화 방식에 대한 미묘한 변화일 뿐이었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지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통제가 얼마나 쉽게 내면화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이제 스스로를 검열하고 온라인에서 금지된 단어를 피하고 호기심을 제한하며 이웃보다 화면을 더 신뢰합니다. 방가의 말이 진실이라면 월은 부서지는 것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용히 재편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할 것입니다. 날씨 패턴이 약간 다니다. 그녀가 공기가 철맛이 나고 빛이 슬픔을 가져올 것이라고 경고한 달을 기억하십시오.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 주기 통제를 잃고 있다는 최근의 폭로, 새로운 통화 질서를 조용히 준비하는 국가들의 금 재편, 임나 세계 은행과 같은 전통적인 기관을 우회하는 비밀리에 체결된 경제 거래 검은 월이 부분적으로 우리가 영원하다고 가정했던 금융 질서가 우리 아래에서 부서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깨닫는 달을 신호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르헨티나, 레바논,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과 같은 곳에서는 이미 통화 붕괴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방가의 예언은 이것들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가장 자랑스러운 탑조차도 그 동전이 먼지로 변하는 것을 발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고인가 아니면 아직 오지 않은 금융재앙에 대한 약속인가? 그녀의 마지막 해에 방가는 검은 월 동안 일어날 잠자는 국가에 대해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국가가 군대가 아니라 거울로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수께끼의 메시지지만 일부 해석가들은 디지털 국가, 세계 강대국들의 위선을 반영하는 사이버 실체 또는 운동과 연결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실제 아마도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국가 또는 대중의 동정심과 국제적 호의를 기울이는 일련의 세계적 당혹감을 통해 마침내 깨어나는 억압된 민족을 참조한다고 믿습니다. 팔레스타인이나 쿠르디스탄일까요? 아니면 탈중앙화와 블록체인 기반 시민원에서 탄생한 더 새롭고 이상한 실체일까요? 검은 월은 인식되지 않은 무언가가 합법성을 얻기 시작하는 지점이 될 것이라고 예언자들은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지구 이 소름 끼치는 문구는 최근 몇 달 동안 기록된 갑작스러운 화산 활동과 해저 지질의 피 속에서 이제 메아리집니다. 태평양 연안의 섭입대는 수십 년 동안 훈련 상태였지만 이제는 불안정합니다. 인도양과 지중해 근처 지각의 비정상적인 판독 같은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학자들은 신중하지만 바바 방가는 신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검은 원렬의 지각 활동이 지지보다 더 심오한 것의 전조가 될 수 있을까요? 국경을 재편하거나 해안선을 다시 그릴 수도 있을까요? 망가 그녀는 사람들이 힘이 아니라 안개를 통해 잊어야 알았던 것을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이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은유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심리학 연구자들은 최근에 뇌 안의 해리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기억 상실에 대한 보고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서 그렇습니다. 증가하는 N부출, 화면, 유발 그림 자극 그리고 AI 큐레이션 콘텐츠 루프와 결합하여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수동적 기억 상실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고 걱정합니다. 만약 방가가 기억 자체가 조각나는 달을 예견했다면 그것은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를 상상할 수 없는 능력에 관한 것일 수 있습니다. 검은 원에서 아마도 지식의 상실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능력의 상실일 것입니다. 여기 상호 연결된 존에 있는 우리 추구자 비판적 사고가 패턴 관찰자 커뮤니티의 여부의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전설, 기구, 기술, 경제, 그리고 침묵 자체가 검은 원에 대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바바 방가가 이 해체의 달을 진정으로 예견했다고 믿으십니까? 우리는 이미 폭풍 속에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여기까지 왔다면 여러분은 이것이 평범한 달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평범한 채널이 아닙니다. 만약 원의 미스터리와 바바 방가의 예언이 여러분 안에 뭔가를 자극했다면 그 순간을 사라지게 두지 마세요. 태양에 삼켜지기 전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세요. 그림자 그리고 미지의 가장자리를 탐험하세요. 다음 시간까지 깨어 있으십시오. 연결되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징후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